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일 여기는 부르신 교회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찬송드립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사 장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갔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 하시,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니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아와서 수종드니라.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있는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을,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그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함께 읽습니다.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예, 마태복음 사 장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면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사 장의 처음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리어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험에 대해서 잠깐 보려고 합니다. 시험 받는다, 시험에 든다, 또 우리 삶이 어려움 가운데 있다. 우리가 이것들을 그냥 대충 막 혼용해서 사용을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힘들다, 아프다, 괴롭다, 이런 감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시험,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 것은 이것은 조금 다른 성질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겪는 고난이 아니라 조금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뭐 영적인 세력이라고 해야겠죠. 어둠의 세력이 뒤에서 이간질해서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있는 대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고 하, 어, 말씀하잖아요. 그렇게 어, 대적이 그냥 와서 삼키려고 하는, 마치 삼켜질 것 같은 어, 그런 상황을 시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탄의 시험이라고, 마귀의 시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예수님도 이 시험 가운데 계셨다는 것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특별하게 나에게만 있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도 당하셨고 또 다른 성도들도 같이 당하는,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이것을 우리가 그렇게 두려워하고 공포에 떨지 않아도 될 것은, 이것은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것을 우리도 승리하는, 그 동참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만 싸우면 영적인 싸움을 어떻게 우리가 이기겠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기신 그 싸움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연약하지만 어, 결국은 이긴다. 그러니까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근신하고 깨어서 어, 싸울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또 이 시험에 대해서 어떻게 싸우는지 모범으로 보여주셨어요. 그게 첫 번째는 돌덩이 떡덩이잖아요. 어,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먹는 것으로만, 돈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가까이 하고 섭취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또 어, 자꾸 너가 그래도 먹고 살아야 하려면 이런 일들이 어쩌고 저쩌고 말씀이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아, 내가 사탄이 이제 시편을 가져와서 어, 시험을 하는 거죠. 여기서 뛰어내리면 어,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서 뭐 건져주실 거야 이러는데 그런 쓸데없는 걸로 하나님 시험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고 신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고 계신다. 내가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사실은 두려움이 계속 있어요. 가만히 있어도 어디서 뛰어내릴 것 같은 그런 공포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어디서 떨어지는 것 같은 공포가 있는 거예요. 누가 와서 팍 치진 않을까. 아, 힘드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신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어쨌든 어려운 마음 가운데 있을 때도 그 어려움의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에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우리가 너무 힘든 일, 또 꼭 돌파해야 되는 일을 만나면 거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경배하는 마음을 놓쳐버릴 수 있어요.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같이 예배하는 시간에도 계속해서 그 생각만 이렇게 맴도는데 하나님께 경배하는 마음으로 돌이켜야 됩니다. 끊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시험당하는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런 일들이 오게 되어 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것을 이기셨고 베드로 사도도 모든 성도들이 당하는 일 가운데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근신하고 깨어서 승리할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이 선한 싸움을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